앞에서 보면 그냥 오레오인데 중간에가 이제 민트색으로 들어가 있네. 어우, 치약 냄새. 어우, 양치해도 되겠는데요 이걸로? 빡세다. 민트 초코 중에선 냄새가 좀 세요. 제가 오늘 할 컨텐츠는 전 세계에 유명한 초코가 들어가 있는 과자들을 모아봤는데요. 진짜 놀랬던 거는 정말 많아요. 진짜 최대한 다 사보자 했는데 못 산 게 너무 많은데 뭐 빠졌더라도 여러분들 좀 이해 부탁드리고요. 일단은 제가 사온 것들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짜자잔. 하나씩 좀 먹어보고, 그래도 최대한 제가 먹을 수 있는 만큼 먹어보고 달달함의 끝판을 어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칸초와 시리얼, 일단 초코 과자로 좀 유명하기도 하죠. 다이제 은근히 맛있단 말이야. 다이제가. 초코하임 얼려 먹어야 되는데 인정? 롤리폴리 나갈 때 어, 좀, 좀, 챙, 좀 챙겨 나가서 어, 배고플 때 먹어야지 했는데 가방에서 꺼내면 다 부셔져 있어. 어, 좀 오는데? 예전에 초코송이 이것도 많이 먹었었는데. 오레오 과자의 레전드죠. 학창시절을 책임져줬던 에이비씨 초콜릿. 이, 이 크기만한 거를 하루에 다섯 봉지씩 먹었어요, 진짜로. 이 삼각형 모양으로 된 초콜릿 아시나요? 제가 이 토블론을 미친듯이 먹었어요. 걸어다니면서 먹고 겨울에는 핫도그 먹듯이 먹었다니까요, 진짜로. 진짜 많이 먹었어요. 누텔라! 이거 빠지면 안 되지. 악마 같은 초콜릿 맛. 와, 뭐부터, 뭐부터 먹어봐야 될지 모르겠다. 저녁에 먹으면 살찐다고. 아, 제가 먹어도 잘 안 찌는 체질이라서 최대한 안 먹어보신 거 위주로 좀 먹어야 되겠다 생각해보니까 크기가 요만하네요, 여러분들. 동전 크기 오백 원짜리보다 살짝 큰. 바삭하네요. 편의점에 파는 천 원짜리 초코 과자 있잖아요. 그거랑 맛이 거의 똑같네요. 아, 근데 맛있다. 맛 표현을 잘 못해요, 여러분들. 너무 귀여운 거 아니니? 손바닥에 다 들어오는 정도인데? 이게 롤리폴리 크기고요. 초콜릿 워터 스틱. 표현을 정확하게 해드릴게요. 담배 크기입니다. <laughs> 이런 식으로 먹어줬다, 인정? 약간 커피 같은 초코 맛인데 안에 초콜릿이 이렇게 들어가 있네. 롤리폴리랑 식감은 비슷한데 조금 더 진한 다크 초콜릿 같은 느낌이 있어요. 또 뭘 먹어볼까? 아, 이거 먹어봐야지. 다 떨어져 있는 건 줄 알았는데 한 방에 다 붙어 있는데요, 이게? 예쁘진 않아요. 초코 시리얼 뭉쳐놓은 듯한 느낌? 근데 시리얼보다는 확실히 좀 부드럽고 아삭아삭한 게 끝맛이 되게 달아요. 비주얼을 보여드리자면은 음. 어우, 너무 단데? 자, 얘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골든 몰키스트 두 개씩 총 여섯 개. 너무 달지도 않고 너무 쓰지도 않고 딱 좋은데 이거? 아이비 크래커에 딱 이 누텔라 발라서 먹는 듯한 느낌이야 이거. 아, 의외로 맛있는데요? 바이제 초콜릿보다 좀 덜 달아요 초콜릿이. 지금 현재까지 일 등. 빨리 한번 그냥 먹어보고 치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. 민트 초코. 앞에서 보면 그냥 오레오인데 중간에가 이제 민트색으로 들어가 있네. 어우, 치약 냄새. 어우, 양치해도 되겠는데요 이걸로? 빡세다. 민트 초코 중에선 냄새가 좀 세요. 와, 이거 맞냐? 실제로 보는 게 더 진해요. 아, 민초 오늘 이후로 안 좋아질 것 같은 느낌도 드는데. 어.
저는 반민초파였습니다. 치약 잘라놨는데? 중간에 치약을 잘라놨는데요, 여러분들. 더 먹으면 진짜 당뇨 올 것 같아요, 진짜 막말로. 여기까지 지금 단맛이 차올라가지고. 저는 개인적으로 아 좀 후보들이 좀 쟁쟁하기는 한데 이 친구 골든 몰키스트 크래커, 개인적으로 이게 진짜 맛있네. 뭔가 제 취향을 저격했어요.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립니다.